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웨이브폼 추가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살펴보면은 입력 waveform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출력 waveform이라고 하는 라벨을 갖고 있는 두 개의 그래프 indicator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waveform에서는 다음과 같이 하나는 sine wave, 하나는 삼각 waveform이 두 개가 이제 표시가 되겠고요. 출력 waveform에서는 sine waveform 다음에 삼각 waveform이 다음과 같이 출력으로 나오도록 운영하는 실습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waveform에 대해서 어, append를 시켜서 출력을 내보낼 때 사용하는 함수가 이제 웨이브폼 추가라고 하는 함수가 있겠는데요. 블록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이제 웨이브폼 카테고리 밑에 analog waveform이 있고 그 밑에 보면은 웨이브폼 추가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는 waveform A와 waveform B가 인가가 돼서 출력으로는 A, A 뒤에 B 웨이브폼을 append 시켜서 출력을 내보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습할 내용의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웨이브폼 생성 함수 두 개를 사용을 해서 하나는 sine waveform, 하나는 삼각 waveform을 만드는데, 사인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주기에 해당하는 진폭이 일인 sine waveform을 생성을 하고, 삼각 waveform 같은 경우는 어, 네 주기에 해당하는 진폭이 이인 신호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신호를 웨이브폼 추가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이 두 개의 waveform에 해당하는 일차원 배열 데이터를 입력 waveform 그래프 indicator에 표시를 해주고, 웨이브폼 추가 함수의 출력은 출력 waveform을 통해서 표시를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입력 두 개가 append 해서 출력으로 나오도록 운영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새로 만들기 폴더에 웨이브폼 추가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파일에서 새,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도움말은 우측 상단으로 배치하겠고요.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할 내용은 아주 간단한데요.
우선 입력 waveform 두 개를 생성하기 위해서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서 waveform 카테고리에서 아날로그 waveform에서 자, waveform 생성에 가보시게 되면은 sine waveform을 하나 불러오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삼각 waveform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석으로 sine waveform을 하나 가져오고 다음으로는 삼각 waveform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는데요. 자, 주파수는 사인 같은 경우는 상수를 만드는데 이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주기에 해당하는 표시하겠고요. 진폭은 상수를 만드는데 일로 하겠습니다. 자, 삼각 waveform 같은 경우도 상수를 만드는데요. 여기서는 주기를, 자, 네 주기를 표시하겠고요. 진폭은 이로 하겠습니다. 자, 네 개 아이템을 선택하시겠고 왼쪽 경계로 맞추도록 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함수인 웨이브폼 추가 함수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입력으로 하나, 자, waveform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다른 하나의 waveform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으로 웨이브폼 추가 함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웨이브폼 추가 함수의 출력과 그 다음에 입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 배열 카테고리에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sine waveform을 하나 넣어주고 하나는 삼각 waveform을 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우선 이 웨이브폼 추가 함수에서 출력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생성에 자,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겠는데요. 자, 프론트 패널을 가보시게 되면은 우선 자, waveform 형태의 인디케이터가 표시가 되는데 이거를 자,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겠고요. 대체에서 자, Fuse Design System에서 그래프에서 자, 웨이브폼 그래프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관련된 인디케이터 하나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자, 여기는 웨이브폼 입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가서 지금 보면은 자, 이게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자, property에서 자, 캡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자, 라벨도 라벨로 표시하는데 똑같은 값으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캡션 정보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라벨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별 만들기 함수의 출력에 waveform 입력을 연결시켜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팔레트 닫겠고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자, waveform 입력 부분에서는 두 개의 자, waveform이 하나의 그래프 인디케이터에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주기의 진폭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신호가 나오겠고요. 삼각 waveform 같은 경우는 네 주기에 해당하는 게 나오고 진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 신호가 나오죠. 그런데 웨이브폼 추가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사인 waveform이 나오고 그 이후에 삼각 waveform이 나올 수 있게끔 다음과 같이 신호를 출력으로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두 개의 waveform을 append 시켜서 출력을 내보내고 싶은 경우에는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웨이브폼 추가 함수를 사용하면 손쉽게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